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주역 공부합시다. 오늘은 이제 39번째 괘죠. 수산 건괘, 절룩다리 건이죠. 절건자. 그래서 다리가 불편하다는 거니까 이 주역에서는 어려운 일이 생긴다는 뜻으로 받아들여야겠죠. 지난번에 우리가 규괘를 배웠죠. 하택 규괘, 위에는 불이고 밑에는 연못이어서 이제 어긋나가지고 어긋날 규를 썼죠. 불은 위로 올라가는 성분이고 이 물은 밑으로 내려가는 성분이 서로 어긋나니까, 그래서 그 어긋난 것이 이제 가다 보면 이 건 어려운 일이 닥치죠. 어긋나다 보면 사람도 그러잖아. 살면서 자꾸 어긋난, 자기가 하는 일이 어긋나면 굉장히 고난에 처하는 그런 상황이 오죠. 그래서 여기서도 어려운 상황이 온다. 이걸 이제 역사적으로 이해를 해보면 그 주공이 이제 성왕의 섭정을 했잖아요. 섭정하는데 여러 그 형제간들이 말리고 난을 일으키고 또 그 상유민들이 또 전쟁을 일으키고 막 그랬죠. 그래서 여러 가지 고난이 겹치는 상황을 이야기한다. 이렇게 보면 되죠. 그러면 그 문왕께서 말씀하신 이 괘사를 한번 봅시다. 괘사는 건, 이, 서, 남, 불리, 동북, 이견대인 정기라 했습니다. 그대로 풀어보면 건은 서남쪽으로 가면 이롭고 동북쪽으로 가면 불리하다. 그러나 성인을 만나면, 대인을 성인으로 보잖아요. 성인을 만나면 똑바름에 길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 이제 이 서남쪽과 그 다음에 동북쪽으로 보면, 우리가 그 계절로 보면 서남쪽은 이제 남쪽으로 가니까 따뜻하죠. 그리고 이 동북쪽은 동쪽에서 북쪽으로 가면 춥죠. 아마 그 이 찬한자에다가 발족자를 썼죠. 이 질건이, 절건이. 그래서 이걸로서 풀어보면 그렇죠. 이 겨울이고 겨울에 꽁꽁 은 데를 이 발이 있으니 꽁꽁 은 데에서 빠져나와야겠죠. 그래서 아마도 이 서남쪽과 분리동북을 쓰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그리고 이제 이것을 또 우주 육가적으로 보면 이 서남쪽에는 그 어머니를 모태로 해가지고 장녀, 또 중녀, 소녀가 있죠. 그리고 이 동북쪽으로 가면 이제 중남, 소남, 장남이 있잖아요. 그래서 서남 쪽에 있는 아가씨가 이 동북쪽으로 시집을 가버리면 굉장히 어려움이 있겠죠. 말도 안 통하고 또 처음 살아보는 남자 집에 가서 살려면 굉장히 소통도 안 되고 그런 불안함도 있겠다. 그쪽으로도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 문항이 집필한 이 건이서남 분리동북 이견대인 정기를 공자께서는 어떻게 설명을 했나 한번 풀어봅시다. 단왈 건난야 험제전야 견험이 능지지제라 그랬네요. 그러니까 이 건이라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거다. 어려운 한자니까 어려운 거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험이 위험스러운 것이 앞에 있다. 이 앞전자니까. 그리고 볼견자죠. 이게 험난을 험이니까 험난함을 보면은 능지 멈춰야 한다. 멈춰야 하는 얘기죠. 멈추면 지혜로운 거다. 지혜라 하고 감탄사를 집어넣네요. 그 다음에 그렇죠. 우리도 이제 이 세상 살면서 어려운 것이 있으면 좀 쉬었다 가는 게 낫죠. 괜히 되지도 않는 일을 억지로 하려다가 더 망해가지고 고난에 빠진 일이 많죠. 이게 인간 사회도 마찬가지잖아요. 어려움이 닥칠 때는 좀 쉬었다 가는 게 좋죠. 그 운이란 게 있어가지고 사람이 잘 풀릴 때는 잘 풀리지만 안 풀릴 때는 안 풀리잖아요. 그럴 때는 쉬었다 가는 게 도 닦고 쉬는 것이 낫죠. 그 다음에 건 이서남 왕 득중야라, 여기서 이야기한 이서남을 설명했네요. 건이 서남쪽으로 가면 득중, 중을 얻는다 그랬네요, 공자께서. 그 다음에 분리동북은 그 도가 막힘이라 그랬네요. 분리동북 기도궁야라. 서남쪽으로 가면, 동북쪽으로 가면 도가 막힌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견대인 왕유공야라. 여기서 이견대인을 설명한 거죠. 이견대인, 큰 사람을 만나면 나아가면 공공의 일이 있다. 그 성인을 만나면은 그렇죠. 나를 깨달으니까 공공의 일이 되죠. 그 다음에 당이 정길 이정방야라 그러네요. 자리가 마땅하다는 얘기죠. 다리가 마땅하고 발라서 길하다. 그래서 똑바른 나라를 세운다. 그래서 이치가 좋으니까 나라를 세우는데 똑바로 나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그 건지시용 대이지라 그러면 우리가 그때 그 하택 규태 배울 때도 마지막에 공자가 그랬죠. 규지시용 대이지라 그랬잖아요. 그렇죠? 여기서도 마찬가지. 이 저런 것을 또 시성에 맞게 사용하면 크도다 이렇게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이 시성, 이 주역에서 이 때시자가 많이 나오죠. 시성. 이게 시성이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 인간사에 살면서도 그때 마땅함이로 무슨 일을 처리해야지. 쉬운 예로 농사도 그렇죠. 봄에 뭐를 심어야 하는데 여름에, 가을에, 겨울에 심으면 제대로 되질 않겠죠. 한국에서. 그러니까 사람이 무슨 일을 시작할 때 준비성 있게 미리 준비를 해가지고 때를 맞춰서 일을 벌리는 그런 준비성이 있어야죠. 그래서 이 시세라는 건 이 사계절이 흘러가듯 우리가 인간 살면서도 때에 맞춰서 일을 해야 실패율이 적다, 이렇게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공자께서 말씀한 단사, 그리고 이 문왕께서 집필한 계사를 공부를 했습니다. 초육은 왕건내예라 그랬어요. 나가면 고난이 온다는 얘기죠. 나아가면 고난이 오고 오면은 명예롭다. 요 말은 그 역사를 보면 주공이 이제 성왕 섭정했잖아요. 섭정하고 했는데 그걸 이제 섭정하러 나가려고 한데 이제 어려운 시기에 이 시기를 이야기한다, 이 얘기를 알 수 있죠. 왜? 자기가 왕이 되려고, 응? 주공이 왕이 되려고 섭정한다고 이제 뭐 형제간도 그렇고 그랬잖아. 그래서 어려움이 있었죠. 그래서 그걸 이야기하는 거고, 이것은 이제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 나중에 이제 그대로 물려줬잖아요. 왕정을, 왕한테. 그러니까 그것이 명예가 온 걸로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의심스러워하는 자들이 있고 반란을 꾀하는 자도 있고 쉽지 않았잖아요. 그렇지만 험한 일을 피하지 않고 나아가는 것이 명예가 올 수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기는 왕신 건건비궁지고라 그랬어요. 왕의 신하가 어렵고 어렵다. 그렇죠? 그 다음에 비궁. 그렇지만 이 몸은 그렇게 궁하지는 않다. 예?
그러면서 고로 이렇게 했네요. 그러니까 왕의 신하가 어렵고 어렵고 어려워도 궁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그 역사성으로 보면 그 저기 사기 노주 공세가에 나오는 말인데, 내가 나에 대한 음모를 피하지 않고 왕을 대신해 섭정을 하는 것은 천하가 주나라의 반란을 일으키면 우리의 선왕인 태왕, 왕계, 문왕에게 말씀드릴 바가 없을까봐 두렵기 때문이다. 이렇게 사기 노주공 세가에 나온다 그래요. 그러니까 주공이 장차 왕이 되려고 섭정을 한다는 그 오해를 받는다는 걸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래도 아까 초에서 말했듯이 그 오해를 극복하고 섭정을 잘해서 성왕에게 그대로 물려주면, 왕력을 물려주면 명예가 올 수 있다를 이 2호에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얘가 2호가 군자자리 아니에요. 그러니까 고난하고 고난해도 자기가 그 자기 조상들, 선왕들, 태왕이나 왕계, 문왕에게 말씀드릴 것이 있게 만들었다는 얘기죠. 93 왕건내반이라 나아가는데 어려움이 굉장히 많다. 하지만 오는 반대도 많다. 절룩거리며 나아가다 반대 세력이 온다. 이렇게 기본 해석이 되겠네요. 이것도 이 내반을 설명해 보면 주공이 이제 섭정에 반대하는 세력들, 그 화태규계에서 그랬죠. 초육에서 그 말했듯이 주공이 잠시 성왕을 떠나는 상황이 있었잖아요. 그걸 이해를 하면 되죠. 그래서 이제 역사적으로 다시 연결해 보면 섭정하는 주공을 이제 음해하는 세력들이 스스로 주공이 왕이 되려고 한다고 하면서 헛수문을 버티는 시기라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그렇지만 금방 설명했듯이 주공은 그것이 아니었고 그 반대들 이렇게 세력이 와도 나중에 그대로 왕을 물려줬잖아요. 섭정을 그대로. 그래서 그것을 이야기한다.
구사는 왕건내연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나 감에 어려움이 있다. 하지만 연합해가지고 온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또 똑같이 역사를 보면 이제 성왕을 섭정하는 주공에게 이제 오해가 풀리고 주공을 지지하는 인사가 이렇게 연합해서 늘어난다는 거죠. 그 인물들을 하나씩 들어보면 그 읍강, 성왕의 어머니나 그 강숙, 그러니까 주공의 형제간들이 이제 연합해서 오해가 풀렸기 때문에 이제 많이 도와주러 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되겠죠. 구오는 대건 북내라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크게 어려움이 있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친구가 온다 이렇겠네요. 그래서 법붕자를 썼죠. 크게 어려움이 온다는 것은 이제 그 상감난을 이야기하겠죠. 그래서 이 붕해라는 것은 이제 그 주공을 도우러 오는 그 강숙이나 태공망, 백금 등 반란을 진압하는 인물들로 이제 이해를 해야겠죠. 어려움이 크도다. 벗이 온다. 이제 크게 어려움이 온다는 것은 상감난, 그것을 이야기할 수도 있죠. 그래서 이제 그것을 제압하고 주공이 제압하고 이제 태공망이나 강숙, 소공들이 자기한테 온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어요. 상륙은 왕건 내석 길이견대이라 했어요. 큰 나가면 큰 어려움이 있다. 클석 즉 큰 것이 온다. 길하다. 이견대인 성인을 보니 이롭다. 이것도 그 전립거리면서 이제 나아간다. 큰 성과가 있고 길하다. 대인이 만남을 이롭다. 여기서 전룩거리다는 것은 이제 이 건자는 이제 그 역사를 이야기하면 상감난을 이야기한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제 그것을 진압하고 큰 것이 온다는, 큰 것, 기랑 큰 것이 온다는 것은 이제 주나라가 마지막 그게 이제 갈왕 강왕과 그 성왕 시기에 굉장히 부흥하죠. 성왕과 강왕 시기에. 그래서 그 부흥 시기를 이야기를 하고 있다. 태평성대를 이루는. 그러니까 이제 이 이견대의라는 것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성인을 만난다는 것은 이제 뭐 주공이나 이런 사람들을 이야기한다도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주공이 이제 혼자 독단적으로 일을 하지 않고 이제 여러 사람들의 의견을 받아서 처리하는 그런 것도, 그러니까 성인의 말씀, 말하자면 자연 원칙에 따라서 그대로 처리하는 것이 성인 아니에요. 그러니까 독단적으로 주공이 일을 처리한 게 아니라 여러 사람들의 의견을 들어가지고 큰 일을 하게 했으니 주나라가 부흥한 시기가 왔다. 그래서 왕건 내석길 이견대이라. 이렇게 해서 오늘도 수산근계의 39번째 계를 마치겠습니다. 같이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